이슈K 시간입니다. 산지 한우 가격이 계속 폭락하면서 사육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급기야 농민들이 기르던 한우를 반납하겠다며 내일 대규모 상경 집회를 예고했는데요. 산지 한우값 폭락의 원인과 대책은 무엇인지 정윤섭 한우협회 전북도 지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요새 참 걱정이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산지 한우값 폭락이 여러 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한우는 팔면 팔수록 손해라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하락한 소값으로 인해서 우리 한우 농가들이 생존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사육에 들어가는 사료값 및 조사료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한우 농가들이 계속 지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은 한우 한 마리 팔면은 2023년도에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142만 6천 원이 적자가 난다고 되어 있고, 2024년도 올 5월 달에 자료에 의하면은 230만 원이 적자라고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것은 한우 농가들의 문제가 아니라 한우 산업의 전체적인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사료값은 2020년도 대비 41%가 인상이 되었고, 각종 풀사료값도 달러값 상승과 유가 상승으로 인해서 농가들이 매우 어렵습니다.
예. 전북의 한우 사육 마리수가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러면 피해가 더 클 수밖에 없는데 아까 뭐 사료값 얘기도 해주셨지만 이렇게 가격이 폭락하게 된 다른 이유도 좀 궁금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소매가는 큰 변화가 없지 않습니까? 이건 왜 그런지도 좀 알려주시죠.
예, 예, 예. 예. 지금 이 근본적인 원인은 2022년도 7월 달에 윤석열 정부가 탄생되면서 수입산 소고기를 10만 톤을 22년도 말까지 수입을 했습니다.
예.
그로 인해서 농가들이 그 판로가 또 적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 농가들한테도 문제가 좀 있었죠. 한우 사육두수는 우리 농가들이 또 그때 당시 소값이 좋았기 때문에 늘렸었고, 그래서 우리 농가들도 잘못도 있습니다. 국내 소비 물량도 경기 불황으로 인해서 45%까지 국내 소비가 이루어졌었는데 이 불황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는 31% 정도로 소비가 둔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소비자 가격이 안 내린다고 그러는데 지금 이 과정을 보면은 2021년도 기준으로 보면 한우 소매 가격이 유통구조에서 44%에서 54%가 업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가들이 소값이 싸면은 우리 소비자들이 싸게 고기를 드셔야 될 텐데 그런 점이 잘 안 되고 있죠. 그 이유는 유통과정에 지금 많게는 9단계, 적게는 5단계의 유통 단계를 거치다 보니까 유통 거품이 거기에 많이 껴있는 겁니다.
예, 사료값은 늘었는데 공급도 늘어나다 보니까 계속해서 팔수록 손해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유통 과정도 지금 복잡하다 보니까 좀 이러한 점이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한우 농가들이 요구하는 한우값 안정화 대책은 무엇입니까?
예. 예, 지금 그 전번에 국회에서 한우법을 발의를 해서 대통령께 올렸는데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인해서 다시 폐기가 됐습니다.
예.
그 법을 다시 좀 만들어야 되겠고, 또 사료값이 이렇게 고가로 계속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사료 안정화 기금을 좀 만들어서 농가도 일부 보태고 또 사료회사도 보태고 또 정부도 보태고 해서 안정화 기금을 만들어서 좀 그 사료가격이 될 수 있게끔 그런 정책도 피해야 되겠고, 소비자들한테 실질적으로 고기를 싸게, 한우 고기를 싸게 드실 수 있도록 소비자하고 생산자하고 직거래할 수 있는 직거래 판매장을 좀 확대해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수입 고기가 계속 2026년도부터 FTA 거시기로 인해서 개방이 되는데, 그때부터는 소고기로 인해서 수입 소고기의 피해를 보는 무슨 대책을, 보완 대책을 좀 정부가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예, 수입 소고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2029년이면 관세가 완전히 철폐가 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산지 한우 가격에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텐데 소비자들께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관세 철폐가 곧 이제 되는데 한우 자급률은 이제 곧 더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정부는 외적인 충격에도 그 한우 산업이 지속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하여서 정책에 반영시키고 소비자들은 저렴하게 소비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생산자와 소비자의 직거래 판매장을 좀 활성화시켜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또 저희 한우 농가들은 안전하고 품질 좋은 한우 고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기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한우 농가들을 위한 묘안이 하루빨리 좀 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